소파 나중에 신고해야 돼.
왜?
어? 블루월에서 허락도 안 받고 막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이거 막 자기
중국자입니다. 왜 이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.
중국 사람들이 몰랐지.
뭐지?
원래 이게 블루홀이라는 회사가 있거든?
그렇지, 이렇게 돼야지.
이게 배그를 만든 회사야.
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나 오빠치킨.
이름 뭡니까?
나 오빠치킨.
아니, 아니고요.
난 이미 돼 있어.
아니, 이름 박수원님이에요? 그대로?
안 봐요?
아닐 거 아니야. 또또또또, 또또, 또또또또, 또또. 골드 100원 받고, 내일 기억의 조각 올리비아 바로 받고요. 빨리빨리 오세요. 올 때까지 스킵한다. 네, 여러분들 오늘 할 사람이 다 모였군요. 그럼 한번 시작하도록 하죠. 지금 옆에 있기 때문에 시작? 옆에 있기 때문에 소통이 바로바로 통하죠? 아, 나이스! <laughs> 기모찌.
니 거의 어디 가냐?
어?
니 거의 어디 가냐?
29%냐? 나 56%인데.
나 59%인데. 어디 됐다.
아니야. 이번 방송만 하고 좀 핸드폰을 쉬게 해야 되겠어. 너 핸드폰이 후끈후끈해. 핫해, 핫해. 폰이 핫해, 핫해.
야, 그래픽 졸라 좋아졌네.
그래픽 짱 좋아졌어.
야, 이거 나무도 많이 생겼네, 갑자기.
흐핫, 으핫, 으어.
피자, 피자.
왜 멀티만 하면 나는 렉이 걸리는 걸까?
형 이거 저기 있다. 수연아, hi. 나 이거 남긴 갑자기.
저기요.
안녕하세요.
뭐야? 뭐야, 누구야? 나 듣는 거 헤드셋 끌게요, 헤드셋. 헤드셋 끌게요. 어차피 옆에 두 명이 있기 때문에. 둘도 헤드셋 껴. 저 사람 말 듣지 말자.
아이고.
헤드셋 꺼, 헤드셋. 헤드셋 꺼.
그래.
헤드셋 꺼야 저 사람 말 못 들어.
오랜만에 하니까 왠지 잘 할 수 없을 것 같아.
나 이거 오랜만이야.
저는 어제 한 판 아주 기모짜게 해서.
야, 우리 여기 다 턴 다음에 평화의 섬 가자.
No no no.
난 평화의 섬 간다.
전 산 정상 가겠습니다. 산 정상. 아, 렉.
난 지금 내리겠어.
나도 산 중에 사람이야.
오, 네.
지금이다.
저 여기 노립니다. 여기 노립니다. 저 여기 노릴 거예요. 저 여기 노립니다.
나 망했어?
저 여기 노릴 겁니다. 여기 노립니다. 바로 내려주시고요.
응, 알겠습니다.
아, 네. 뭐 멀티하니까 진짜 렉 걸린다. 오, 적 발견, 적 발견.
저기 적 내렸다.
오, 저기 위에. 위에서, 아, 나 렉 걸려가지고 못하겠다. 진짜 못해먹겠다. 렉 걸려서 못해먹겠네, 진짜.
와, 죽었다, 씨.
아이고.
됐어?
나도 죽었어. 아, 나 솔직히 렉 없어가지고 죽었어. 렉 걸려가지고 죽었어. 아, 나 진짜, 나 렉 걸려.
아, 나 렉 걸려.
아, 렉 걸린다니까.
난 렉 안 걸려.
사람 너무 많아.
야, 씨, 야, 싫어? 에임?
너무 싫어.
에임 싫어? 이걸 못 맞히나요?
아, 내 예전이었으면 난 저거 다, 나 혼자 다 처치했어.
나가겠습니다.
오케이. 어, 얘 기절했다.
오케이.
나가세요, 나오세요.
랭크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 스쿼드 말고 다른 걸로 하자. 이번에.
야, 지현아, 니 일단 하고 있어. 우리 둘은 랭크전 하고 있을게.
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. 랭크 경기? 랭크 경기 갑니다. 리더보, 팀 생성. 오케이, 갑시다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아이템을, 시작 아이템을 할까?
어.
뭘로 할까?
나 가방.
나 바지 가방 지금 하나도 없거든? 나 의료 보급상자. 나 보급상자. 나 보급상자 50개 넘어. 그러니까 괜찮을 거야. 지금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서. 뭐 상관이 아니죠. 대부분 여자들로 할까?
와, 서로 치였어. 와, 뒤통수.
우리 이미 시작함.
아.
아, 잠깐만.
왜 취소해줘? 야,
매칭 취소하면 되죠.
이거 스쿼드, 이거
야, 빨리 랭크 거기로 와.
랭크전이야, 이거.
랭크 그거 있어. 거기로 와.
아, 그래? 랭크전?
야.
어, 나 아직.
오카츠키님, 왜 짝대기가 하나밖에 없어요?
응? 나 오늘 이거 처음 하는, 나 이거 처음 하는 건데.
아, 죄송해요.
나가.
빨리 들어와. 아, 나가.
어차피 아, 나갔다. 아, 나갔다고. 빨리. 그거 놀랐단 말이야.
야,
이번 방송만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벌벌벌벌벌.
저는 안 되겠다.
빨리 빨리.
우리 둘이 어딨어? 보냈어.
어디 났어?
안 되죠.
아이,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라고요.
안 되죠.
안 되죠요? 정합시다.
우리 둘이 하고 있을게.
어쩔 수 없네요.
왜 랭크도 하는 사람 있어?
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
어, 하는 사람 있네?
빠빠빠빠 빠파
랭크전이 인기 많나 보네.
빠빠빠빠 빠빰. 지금 오카츠키님과 같이 하면 조회수가 팍팍팍 오를 것 같은 기분이 들기 때문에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호비래.
너무 또박또박 읽는 것 같은데.
그냥 저기 빨리 가겠어.
아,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린다. 전판에도 그렇듯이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아주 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아주 잘 못할 것 같네. 싫어?
렉 싫어?
렉 싫어합니까?
렉 졸라 어이없는 거.
렉이 먼저다, 파이썬. 파이썬보다 렉이 먼저다. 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뚠뚠뚠뚠 뚠뚠.
야, 산정섬 가자. 야, 그럼 평화의 섬 바로 간다. 이거 다 턴 다음에. 알겠지?
저 지금 너무 렉이 너무 걸려요. 너무, 너무 걸려요. 심각하게 걸려요. 앞으로 혼자서 해야 될 것 같은데.
나 내릴게.
오, SMG탄을 얻었네요. 내 밑에 바로 있네요. 아, 또 렉 걸려가지고 건물 안 보인다. 이거 망했다. 아, 실화냐고요.
그래도 좀 별로네.
아, 저는 아예 건물이 안 보여요.
어, 왜 니들, 잠깐 이 새끼다.
건물이 안 보인다.
왜 니들이 왜 거기서 나와, 이 새끼야.
오케이.
야, 원래 이럴 때는 화질 안 좋다고 죄송하다고 해야 돼.
뭐냐.
재상호? 그는 재상호.
죄송하다고. 죄송하다고.
네, 여러분들 렉이 걸려가지고 건물이 안 보이네요. 죄송합니다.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저기 건물은 아주 잘 보이네.
아주 재미없대요.
오, 드디어 렉이 풀리고 잘 보입니다. 이런 행운이.
행운 같은 소리 하고 있어, 어디서.
SMG탄 하나 있네. 아씨, 뭔 권총밖에 안 나와.
AK, A, K, A, K, A, K,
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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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크. Nice shotgun.
A, K, 나쁘지만 않지만.
가자 가자 가자.
그런데.
아씨, 권총밖에 안 나와. 오, 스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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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스카 스카
야, 스카보다 M4지.
스카다 스카.
야, 차.
저 스카와 AK를 좋아하기 때문에 AK.
아니, 아이고. 아이고, 이게 운이 따라주구만. 오늘따라 운이 제일 따라줘.
오카트키 오카트키.
오지 마라, 여기 사람 있다.
오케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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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소리 안 내고 가자. 이제. 응, 소리 내고 가? 오카츠키 맞는다 오카츠키 맞는다 오카츠키 맞는다. 왜 나한테 쏘노? 나한테 쏘지 마라. 나한테 쏘는 자 다 죽을 테니. 나한테 쏘면 다 죽을 것이다. 아, 뭐야. 나 왜 죽었어? 아, sorry sorry sorry. 아, 나 죽음 나 죽음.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 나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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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카츠키 살려줘.
거기 죽은 사람 싫어?
아, 어쩌라고요.
거기
어쩔 수 없었단 말이에요.
지금 나도 지금 위급하거든, 이 새끼야.
미안, 내가 더 위급해. 오케이, 오케이. 앉아서요, 앉아서. 그렇디. 나 보급 먹는다. 보급 먹는다, 보급 먹는다, 보급 먹는다.
아, 진짜, 씨, 초. 아, A탄! A탄이 없어. A탄.
에어탄? 나도 없어.
에어탄. 야, 씨, 갓나 새끼들이. 뭐, 거지야, 저 새끼들 거지야? 야, 거지들이었네.
여기로 가자.
아, 그럼 죽일 수밖에 없는데. 아, 평화에서 하려고 했는데 진짜 안 되겠네.
의료상자 먹어. 의료상자 먼저 냠냠 쩝쩝 해야 돼요.
우주 상자가 있어야 먹지. 이 우주 상자가 없는데 어떻게 먹어, 이씨. 뭐 있다.
그러니까 찾아야죠.
아, 난 있다. 나부터 먹는다. 야미!
하, 난 갑니다.
내가, 아, 조심해라. 나 빨리 파밍하고 바로 갈게.
그래서 오세요. 어, 나 맞아. 아, 싫어? 아, 뒤에서 누가 계속 쏴. 어떻게 하라는 건데, 저러면. 어씨, 한 대, 대가리 한 대 쳐주고, 아, 방송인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.
뭐야?
잘 가.
뭘 루피야? 아, 형 진짜. 아, 따라오라고요. 지만 혼자 파밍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?
가고 있다고.
도와주든지 해야죠. 아, 나 진짜. 아, 싫어.
거기.
싫어? 진짜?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고요. 망했네요. 네, 망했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. 다음부터는 내가 안 걸리게 혼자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
바이.
뿅.